안녕하세요. 금향난농원입니다. 무슨 꽃일까요? <laughs> 자색 고구마를 조금 심었어요. 근데 꽃이 자꾸 보이네요. 고구마 꽃도 예쁘네요. 여기도 있고, 지난번에 순을 좀 정리하다가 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또 중간중간에 꽃이 이렇게 보이네요. 이쪽 어디에도 제가 봤어요. 이렇게 무 심어놨는데 무는 잘 안 자라고 <laughs> 고구마가, 여기도 있네요. 여기도 있고요. 또 꽃이 제법 피었네요. 여기도 있어요. 이렇게 자색 고구마 꽃 감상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